짠! 안녕하세요. 짠 하고 나타난 학회장 김서입니다. 갑자기 제가 나타나서 많이들 놀라셨죠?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세명대학교의 짱짱하신 교수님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저희 세명대학교에는 7명의 짱짱하신 교수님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교수님은 바로 저희 작업치료학과의 소시자 메인이신 정진아 교수님이십니다. 같이 박수해주세요. 저희 정진아 교수님은 생리학을 주된 과목으로 가르치시며 정말 이 야래야래 학생들에 대한 사랑과 수업을 너무 잘 가르치십니다. 자, 빠르게 넘어가 볼까요? 사성규 교수님이십니다. 사성규 교수님은 심리학개론을 주된 과목으로 교육을 해주시고 정말 잘생기시고 학생들한테 너무 다정하시고 수업도 참 따뜻하게 해주시는 교수님이십니다. 세 번째 교수님이십니다. 어? 예쁘다. 손예진? 아니죠. 차유진 교수님이십니다. 작업치료학과에서 차유진 교수님은 손예진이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아름다우신데요. 차유진 교수님께서는 수업을 정말 재밌게 이어나가 주시고 지루하지 않고 활동적인 수업을 많이 해서 정말 좋은 교수님이십니다. Good이에요. Good good good. 네 번째로 원상 교수님이십니다. 원상 교수님은 해부학을 중점으로 수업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원성훈 교수님은 학생들한테 제일 친근하고 제일 따뜻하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원성훈 교수님이 수업하실 때는 긴장을 놓치지 말아야 하니 집중하시고 잘 따라와 주세요. 다섯 번째입니다. 김한희 교수님이신데요. 김한희 교수님께서는 재활학을 중심으로 가르치시는데요. 김한희 교수님은 수업할 때 정말 열정 그득그득한 수업의 진심인 교수님이니 집중을 잘하셔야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Good이에요. Good good good. 여섯 번째는 김선호 교수님이십니다. 김선호 교수님은 정말 학생들한테 따스하시고 열정적이고 고민 상담도 잘해주시는 좋은 교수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서상민 교수님이십니다. 서상민 교수님은 아동을 중점으로 가르치고 계시는데요. 정말 수업을 할 때 집중을 안 하시면 안 됩니다. 눈 똑바로 뜨고 귀 똑바로 열고 집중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드디어 교수님들의 소개가 끝났습니다. 저희 교수님들 다 좋으시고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미쳤다. 멋지다, 멋져. 여러분, 세명대학교 작업치료학과 빨리빨리 들어와라. 세명대학교 작업치료학과 빨리빨리 들어와라. 세작 빨리, 세작 빨리.